첫 번째, 인성교육을 통해 개인의 내면을 건강하고 바르게 가꾸고 타인, 공동체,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인간다운 성품과 역량을 쌓을 필요가 있다.
두 번째로는 학교 생활 적응을 통해 바른 인성과 같은 교과활동, 행사 등에서 자기 욕구를 합리적으로 해결하여 만족감을 느끼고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여 올바른 만족감, 올바른 인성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람직한 자신의 삶의 방향을 찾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성교육을 통해서 우리 자, 우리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고 더 알게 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스스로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며 더욱더 바람직하고 옳은 방향으로 자기 자신을 이끌 수 있습니다.
자신 이외의 사람과 살아가는 공동체 생활에서 필요한 덕목을 배우기 위해서 인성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학 인성교육의 중요성과 필요성 다섯 번째는 인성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 채 오직 출세를 위해서만 달려온 엘리트들은 사회에 많은 문제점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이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인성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첫 번째, 매일매일 하루에 세 개씩 혹은 다섯 개씩 감사하는 부분과 반성하는 부분을 생각하며 일기 쓰기. 두 번째, 개인의 내면을 바르고 건전하게 가꾸기 위해 매일 긍정적인 생각하기.
세 번째, 인성 함양 프로그램 참여하기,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인성 함양에 대한 동영상 시청하기입니다.
대학생들의 봉사활동을 통해 대학생들의 리더십 생활 계승 능력을 습득함으로써 개인은 물론 대인관계, 사회, 학교 조직 생활을 성공적으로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인성 능력을 배양할 수 있습니다.
오 번 명상을 통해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되돌아봄으로써 스스로의 규칙과 다짐을 만들고 마음의 힘을 기른다.
대학생들이 인성을 함양하는 방법 여섯 번째는 독서의 생활화를 통해 생각의 스펙트럼을 넓혀 올바른 자신만의 가치관을 형성하는 것입니다.